또한 힘줄의 질, 회전근개의 파열의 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가 회전근개 파열의 질을 평가하기 위해서 특히나 MRI 촬영이 더더욱 필요합니다. MRI 촬영 없이는 회전근개 파열이 얼마나 되었는지 또는 이게 질이 어떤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없습니다. 보통 초음파를 하고 오셔서 이제 초음파로 파열이 보이니까 이제 어떻게든 치료를 해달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근본적으로 이를 개선시키고 정확하게 치료하기 위해서는 힘줄 파열의 질의 평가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렇게 힘줄이 파열이 된 게 질이 굉장히 안 좋고 등급이 떨어진다. 즉 회전근개는 근육과 힘줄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것들이 파열이 된 지 오래되게 되면은 지방으로 대체가 됩니다. 정육점에서 돼지고기나 소고기를 보면 빨간색이 고기, 근육이고 하얀색이 지방이죠. 사람의 근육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근육들을 그대로 두게 되면은 하얀색 지방으로 바뀌어서 못 쓰는 것으로 변성이 되게 됩니다. 망가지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하얗게 지방이 많이 낀 것을 봉합을 하면은 당연히 잘 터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회전근개 재파열을 많이 일으킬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